공간만 허락된다면 큰 사이즈의 매트리스를 구입하시는 게 좋은 것 같고, 아무래도 집안에서 가장 중요한 게 어, 수납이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 밝기만 해도 저는 충분하더라고요. 그리고 안녕하세요. 홈스타일리스트 리연입니다. 어, 오늘 영상은 이제 저희 침실을 좀 소개해 보려고 해요. 지난번에 저희 집 이제 현관부터 이제 거실을 좀 보여드렸는데, 어, 이번 영상은 저희 침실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어, 침실 인테리어는 패브릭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패브릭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또 그 외에 소품이나 어, 다양한 그런 팁들에 대해서 공유를 하려고 하니까 어, 오늘 영상도 꼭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지금부터 저희 침실 함께 보시죠. 저희 집 침실 소개할게요. 짠. 어, 저희 집 침실은 좀 심플하죠. 어, 소품이나 이런 걸로 좀 아기자기하게 꾸밀 수도 있긴 한데, 아무래도 침실은 좀 잠을 자는 공간이다 보니까 좀 편안하게 꾸미고 싶어서 그런 소품들을 좀 최소화하고 그냥 가구랑 패브릭, 음, 조명 이 정도로 공간을 좀 꾸며줬어요. 어, 일단은 좀 가구를 하나씩 좀 설명을 드리면, 어, 침대를 고르실 때 그 사이즈 고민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퀸으로 뭐 가로 천오백 퀸으로 할지, 킹 뭐 천육백으로 할지, 라지 킹으로 할지 이제 처음에 침대를 선택할 때 고민을 많이 하는데, 저는 라지 킹 사이즈를 선택을 했어요. 라지 킹이 이제 천팔백에 이천. 어, 보통 그 침대 매트리스나 음, 가전 중에서는 티비, 이거는 좀 클수록 <laughs> 좋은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매트리스도 크면 좋은 게, 어, 뭐 남편이랑 둘이 잘 때도 뭐 서로 이제 공간이 많이 남으니까 편해서 이제 그것도 좋지만, 이렇게 아이가 있을 때, 물론 아이 침대가 있긴 해도, 어, 좀 클 때까지 뛰쳐나오더라고요. 아이가 따로 방을 해줘도 새벽에 깨면, 그래서 그때 이제 와서 같이 자도 사이즈가 좀 충분하기 때문에, 그래서 라지킹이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고민을 하고 있다면 그냥 공간만 허락된다면 큰 사이즈의 매트리스를 구입하시는 게 좋은 것 같고, 대신 프레임은 좀 심플한 거, 너무 자리 차지를 하지 않는 걸로 선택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침대 프레임은 음, 패브릭 소재예요. 이 패브릭 소재가 좀 먼지에 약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아늑한 느낌을 연출을 해줘서 저는 선택을 했고, 음, 이렇게 프레임이 좀 깔끔하게 떨어져요. 그래서 공간 차지를 매트리스만큼 딱 하기 때문에, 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큰 사이즈의 매트리스를 선택한다면 프레임은 좀 깔끔한, 어, 심플한 걸로 선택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수납 가구는 지금 이 방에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침대 옆에 이제 이런 서랍장이 하나 있고, 그리고 이제 원래 거실장으로 사용하던 티비장이 여기 하나 있어요. 그래서 양쪽에 이제 이렇게 수납을 해두고 있는데, 음, 일단 이 거실장으로 사용하던 이 제품은 어, 원래 오리지널 빈티지 가구는 아니고 이제 국내에서 제작된 제품이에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제품 자체는 좀 더 잘 만들어진 그런 가구기는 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빈티지 제품들은 이런 서랍에 그런 댐퍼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이제 장점이 있고요. 아무래도 집안에서 가장 중요한 게 어, 수납이잖아요. 그래서 수납을 잘 할 수 있는 이런 제품을 선택해서 음, 배치를 해주면 이 남는 공간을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침대 옆에 있는 이 서랍장은 어, 뭐 속옷이나 뭐 양말, 뭐 잠옷 이런 것들을 이제 보관하는 용도로 서랍을 구입을 했는데, 어, 원래 좀 더 큰 사이즈의 서랍을 구입을 하려고 했어요. 근데 이 제품을 구입하게 된 이유가 바로 이렇게 책상이 나와요. 그래서 화장대로도 사용할 수도 있고, 어, 뭐 책상으로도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다른 어떤 공간에 가도 좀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이 제품을 선택을 하게 됐어요. 근데 생각보다 이게 서랍이 좀 얇아 작아 보이긴 한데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어, 부족하지 않게 수납을 할 수가 있어서, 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저는 이거를 모벨랩이라는 이 빈티지, 빈티지 가구점에서 구입을 했는데, 어, 그 원래 제가 받던 가격보다 이제 사십 퍼센트를 할인해서 구입을 했어요. 음, 가끔 그, 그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뭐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하는 그런 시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이제 잘, 어, 방문해서 선택을 하면, 어, 원래 받던 제품도 이제 훨씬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시기를, 음, 좀 알아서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저희는 협탁 대신에, 어, 의자를 하나 배치를 하고 이제 거기에 조명을 올려놨고요. 일단 이 방에서도 이제 조명의 중요성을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저는 메인 조명이 이런 디자인 등이에요. 어, 원래는 보통 안방에 이제 엘이디 등이 달려 설치가 돼 있잖아요. 근데 그게 물-, 물론 이제 밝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엘이디 뭐 면조명이나 네모난 그런 조명들이 좋을 수 있지만, 이제 저는 좀 은은하고 밝지 않은 그런 조명을 좋아하고 있-, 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조명을 그냥 일반 펜던트 같은 느낌으로 교체를 해줬어요. 이 정도 밝기만 해도 저는 충분하더라고요. 그리고 저, 저기 침대 옆에 있는 그 스탠드를 켜도 또 공간이 밝아지기 때문에, 음, 이 정도 조명은 안방에서 사용하기엔 이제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보시면 사실 저 위에 네모나게 벽지가 좀 다른 걸 보실 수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도배를 저는 방 두 개를 도배를 새로 했는데 그때 이 천장 조명을 떼고 나서 기존에 있던 등을 떼고 나서, 어, 이렇게 나온 자리를 땜빵을 했어요. 음. 그래도 그렇게 크게 티가 안 나서, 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불을 또 끄면 그냥 어느 정도 감안할 수 있는 정도라서 어, 만약에 그냥 네모난 면 조명을 하고 싶은데 너무 하얀 불빛이 싫다라고 한다면 요즘 엘이디 그런 네모난 등이어도 주백색이나 뭐 전구색 아니면 세 가지 색으로 변환되는 이제 그런 등이 나온 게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선택하시면 좀 더 아예 하얀 불빛 하나로만 사용하는 것보단 실용적으로 좀 원하는 느낌으로 공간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안방은 아무래도 굳이 막 책을 읽거나 막 그런 어, 공부를 하거나 이제 그런 공간이 아니라 그냥 어느 정도 은은한 불빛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해서 저는 그냥 주백색의 조명을 선택해서 이렇게 설치를 해줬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이제 모빌은 너무 공간이, 어, 너무 심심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하나 구입을 해서 이제 설치를 해줬고요. 그리고 이 방에는 이제 액자가 세 개가 있는데 다 이제 제가 직접 만든 액자예요. 아무래도 안방이다 보니까 너무 좀 그런 일러스트 액자? 그런 것도 예쁘긴 한데 이제 그런 것보다는 약간 가족의 의미가 있는 그런 액자로 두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둥이 사진을 뒀고 이 옆에 이 포스터는 저희 결혼기념일을 제가 이제 이렇게 만들어서 음, 배치를 해줬고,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액자는 저희 아이 발사진이에요. 발사진을 이렇게 흑백으로 인화해서 음, 그 아래 제가 좋아하는 문구를 넣어서 액자를 제작을 해줬어요. 이건 다 이제 지난번 집에서 모두 사용하던 제품들이에요. 아, 그 액자들이에요. 어, 그러니까 한 이천십사 년도 그때 제작했던 액자들인데, 음, 좀 이렇게 좀 모던하고 심플하게, 어, 해두면 시간이 많이 지나도 어느 공간에서나 좀 잘 어울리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좀 오래 만약에 사용하고 싶다고 하면 좀 더 모던하고 깔끔한 걸로 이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침실에는 침구와 커튼 이거 하나면 사실 공간이 완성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떤 가구를 놓고 어떤 뭐 소품을 쓰든, 어, 침구와 패브릭을 어떤 제품을 사용하는지에 따라 이제 공간 분위기도 달라지고, 어, 내가 원하는 분위기도 연출할 수 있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좀 그냥 깔끔한 걸 좋아해서, 어, 침구는 대부분 화이트 침구를 사용하고, 음, 커튼은 어, 이렇게 화이트 속커튼을 일단 기본으로 설치를 하고 겉에 차콜색 린넨 커튼을 설치를 했어요.
이게 피그 워싱 린넨이라고 약간 이렇게 빈티지한 느낌, 어, 보풀이 원래 있는 것 같은 그런 재질이에요. 근데 린넨이긴 하지만 이거를 이렇게 가렸을 때 어느 정도 빛차단 효과가 좀 있어요, 많이. 그래서 어, 저는 암막 커튼은 좀 너무 무거운 느낌이 들긴 해서 어, 이 린넨 커튼 이제 차콜색에 어, 화이트 속커튼으로 배치를 해줬어요, 커튼을. 근데 어, 이 차콜 린넨 커튼을 제가 되게 많이 추천을 드리는데 이게 어둡다고 어두워 보인, 보여서 이제 조금 걱정이 된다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낮에 이렇게 해두는 것처럼 낮에는 이제 속커튼이 주로 보이게 양쪽으로 걷어두고 이제 밤에 잘 때만 겉커튼을 설치하면 어, 그렇게 어둡다는 느낌 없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특히 암막 같은 느낌은 하고 싶은데 어, 뭔가 어, 암막 같은 무거운 건 싫다 하시면 이제 린넨 커튼을 선택하면서 좀 어두운 컬러를 선택하면 이렇게 암막도 어느 정도 되면서 원하는 느낌으로 연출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다양한 침구도 이제 뭐 판매도 하고 있긴 하지만 음, 뭐 패턴 침구를 썼을 때, 또 뭐 프릴이 달린 좀 사랑스러운 침구를 썼을 때, 뭐 이렇게 화이트 침구를 했을 때 느낌이 정말 다 달라요. 그래서 원하는 그 공간을 연출하기 위해서는 침구 선택을 하시는 게 중요한데, 어, 저 같은 경우는 말씀드린 것처럼 좀 화이트 침구를 좀 쓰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이렇게 좀 깔끔한 느낌이 많이 들죠. 그리고 이 호텔 침구는, 이런 화이트 침구는 원단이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좀 내가 좀 바스락거리는 느낌, 좀 톡톡한 느낌을 좋아한다. 그럼 뭐 사십 수 워싱을 선택하면 되고, 뭐 좀 되게 부드럽고, 어, 가벼운 느낌으로 하고 싶다 하면은 저는 이제 그래서 백수 원단을 선택해서 이제 제작을 했거든요. 화이트 침구를. 음, 백수 원단은 정말 얇아요. 정말 얇고 부드러워요. 그래서, 어, 안 덮은 느낌? 이불을. 그래서 이제 이 제품을 쓰면서 지금 이제 날씨가 좀 많이 더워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좀 약간 그래도 쌀쌀하다 하면은 지금 이 구스 솜을 넣은 이 이불을 쓰고, 좀 덥다 싶으면 이제 이 위에 스프레드처럼 올려놓은 이 와플, 모달 와플 원단을 이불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아직은 너무 덥지 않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같이 이렇게 세팅을 해서 필요에 따라 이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패드는 인견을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그냥 일반 면을 쓰다가 오월 어느 날인가 굉장히 더웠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이 인견을 꺼내서 이제 깔아놨는데, 이게 처음에 느끼면, 느낌은 좀 너무 까슬거리나 뭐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이제 사용을 하다 보면 정말 너무 시원하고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몸에 닿기만 해도 차가운 느낌? 그리고 땀 흡수도 잘 되고 뭐 정말 통풍도 잘 되는 느낌? 그래서 음, 여름에는 이 인견 패드를 정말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다 화이트로 해서 지금은 사용을 하고 있고, 어, 제가 홈스타일링 했던 그런 공간들을 다 보시면 정말 침구와 커튼이 달라지는 거에 따라서 이제 공간 침실 분위기가 많이 달라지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침실 그 홈스타일링을 할 때는 음, 특히 커튼과 침구를 원하는 스타일로 잘 선택하셔서 이제 공간을 꾸미면 좋을 것 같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조명, 조명도 좀 고민해 보셔서 어, 세팅을 하시면 이제 원하시는 침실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집 침실 잘 보셨나요? 어, 좀 아직은 부족한 부분은 많지만 그래도 최대한 깔끔하게 제가 원하는 스타일로 꾸민 저희 집 침실이었어요. 어, 이렇게 여름이 되면 특히 패브릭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어, 예쁜 패브릭들 활용하셔서 좀 알찬 예쁜 또 침실 꾸미시길 바랄게요. 어, 다음 영상에서도 저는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홈스타일리스트 리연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